자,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촛불대행진이라는 이름으로 119차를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이제부터는 구호를 바꾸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국힘당 해산, 촛불문화제로 변경을 선언합니다. 김건희 특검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탄핵안 부결 사태를 보면서 아직도 내란 정범을 자처하는 국힘당 무리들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든 것도 이자들이죠. 그런데 이자들은 반성은커녕 아직도 내란을 진행 중입니다. 국힘당이 있는 한 제2의 내란은 물론이고 윤건희 일당이 다시 부활할 수 있습니다. 쿠데타, 내란 정당, 국힘당을 해산시켜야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맞습니까? 1987년 우리는 독재를 타도했지만 독재 정당은 타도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진짜 내란 정당을 청산할 때가 왔습니다. 이것이 왜곡된 우리 정치와 역사를 바로잡는 길 아니겠습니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정범 국힘당을 해산하라! 내란범들을 철저히 단죄하자! 내란이 발생한 지 벌써 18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내란 수괴가 버젓이 기자회견을 하고 변호사라는 작자가 나와서 2시간짜리 내란이 어디 있냐며 국민들에게 호통을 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내란 정범 한덕수는 권한대행이 아니라 내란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힘당을 비롯해 극우 세력들은 내란을 옹호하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면서 노은결 소령에게는 끔찍한 백색 테러를 저질렀습니다. 내란 집단, 테러 집단들 아닙니까? 접경 지역에서는 아직도 탈북자 단체들이 전쟁의 도화선이 될 수 있는 대북전단을 날리겠다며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란이 끝났습니까? 지금 당장 진압하지 않으면 제2의 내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구속하라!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 내란 정범 국힘당을 해산하라!